대종경 수필법문 제십오 부촉품. 부촉품 일 장 수양길의 암시. 대종사 여러 제자에게 일러 가라사대 그대들을 대할 때에 더할 수 없는 인정이 건네는 것은 수많은 사람 중에 오직 그대들이 남 먼저 특별한 인연을 찾고 특별한 원을 발하여 이 법을 구하러 온 것이요, 같이 지내는 중에 혹 노여운 마음이 나는 것은 그대들 중에 법을 구하는 데에는 정성이 적어지고 다른 사심을 이뤄내며 나의 지도에 잘 순응하지 못하는 것이라. 만일 그와 같이 본의를 잊어버리고 나의 뜻을 몰라주다가 내가 모든 인연을 파탈하고 운유선자의 수양길을 떠나버리면 그 어찌 하려는가. 그때에는 아무리 나를 만나고자 하나 그리 쉽지 못하리라. 그런즉 그대들이여 다시 정신을 차리어 나로 하여금 그러한 생각이 나지 않도록 하라. 해탈한 심경은 범상한 생각으로 측량치 못할 바가 있나니 무슨 일이나 그 일을 지어갈 때에는 천만 년이라도 그곳을 옮기지 못할 것 같으나 한번 마음을 놓기로 하면 일시의 허공과 같이 흔적이 없나니라. 부축품 이 장 게송의 선포. 원기 이십육 년 일월에 대종사 대중에게 게송을 나리어 가라사대 유는 무로 무는 유로 돌고 돌아 지극하면 유와 무가 구공이나 구공 역시 구족이라 하시고, 옛 도인들은 대개 임종 당시에 바쁘게 전법 게송을 전하였으나 나는 미리 그대들에게 이를 전하여 주며 또는 몇 사람에게만 비밀이 전하였으나 나는 이와 같이 여러 사람에게 고루 전하여 주노라. 그러나 법을 오롯이 받고 못 받는 것은 그대들 각자의 공부에 있나니 각기 공부에 정진하여 후일에 유감이 없게 하라.
부촉품 일 장 수양길의 암시. 부촉품이라는 것은 대종경의 마지막 품입니다. 대종사님 열반 이전 교서 발간과 법맥 전수와 관련된 부촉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법문이 담겨있는 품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부촉품 오 장에서 요사이 관변의 지목이 차차 심하여 가니 내가 여기에 오래 머무르기 어렵겠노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당시 일제가 불법 연구회를 소위 환국 불교화를 만들기 위해 공작을 하던 때입니다. 열반 일, 이 년 전부터 제자들에게 깊은 산중으로 수양을 하러 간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다고 합니다. 이때 어느 제자가 나도 따라갈 것이라고 하자 너희들은 올 수 없는 곳으로 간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교조의 열반은 교단에 큰 충격을 줄 것입니다. 이때를 당해서 제자들에게 그대들 중에 법을 구하러 오는 데는 정성이 적어지고 다른 사심을 이뤄내며 나의 지도에 잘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아쉽다는 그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바로 떠나기 전에 제자들이 공부와 수행에 퇴행이 있지 않을까 그러한 걱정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에 운유선자라는 것은 구름을 거니는 신선이란 뜻으로 열반길을 떠나는 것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앞에서도 공부를 등한히 하는 제자들을 경계해서 말씀을 해 주셨듯이 부촉품 십일 장을 보면 유감되는 바 세 가지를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는 입으로는 현묘한 진리를 말하나 그 행실과 증득한 것이 진경에 이른 사람이 귀하다. 둘은 육안으로는 보나 심안으로는 보는 사람이 귀합니다. 셋은 화신불은 보았으나 법신불을 확실히 본 사람이 귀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종사님의 부촉의 말씀을 우리는 지금 얼마나 새겨 듣고 있는지 돌이켜 보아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촉품 이 장은 게송의 선포입니다. 게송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깨달음의 내용을 적은 시를 뜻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전법 게송이라는 것은 조사가 제자들에게 법을 전하는 내용의 게송을 말합니다. 대개 임종 당시에 내려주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종사님께서는 열반전 삼 년 전인 원기 이십육 년 일월에 대중에게 미리 발표를 하셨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몇 사람에게 비밀이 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고루 전하여 주는 공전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공전의 의미는 바로 법을 오롯이 받고 못 받는 것은 그대들 각자의 공부에 있나니 각기 공부에 정진하여 후일에 유감이 없게 하라. 이 말씀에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게송과 관련해서 대종경 선해록 유시개후장 일 절에 나오는 법문을 소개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종사 이미 삼 년 전부터 은밀히 열반의 준비를 하시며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떠날 때에 바쁘게 보찜을 챙기지 아니하고 미리부터 여유있게 짐을 챙기리라 하시었고, 게송을 지어 대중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나는 이 게송도 한두 사람에게만 가만히 전해주지 아니하고 이렇게 여러 사람이 고루 받아가게 지어놓으니 그대들은 누구든지 다 잘 받아가라 하시며 모르는 것이 있으면 유감없이 물어두라고 하시까지 하셨건만은 대중은 말씀의 뜻을 미처 알지 못하였다. 이상으로 대종경 수필 법문 봉독회를 마칩니다. 마음 공부 잘하여서 새 세상의 주인 됩시다. 감사합니다.